안녕하세요, 난집사위입니다. 집에서 키우고 있는 난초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장 최근에 제일 마지막으로 본 게 칠월 마지막 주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시월 셋째 주 정도 돼서 약 두 달 반이 지난 것 같아요. 음, 이제 너무 보시는 것처럼 너무 막 키우나 싶을 정도로 어, 너무 편안하게 키우고 있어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화분, 저번에 말씀드렸던 화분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화분대를 이제 계속 만들어 나갈 것이고, 일단 만들어 온 화분대를 조립하여 어, 진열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화분대 조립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화분대에다가 트레이를 그냥 그대로 올려보았습니다. 이게 십오 구짜리 트레이인데 두 개가 딱 알맞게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잔넨, 요것도 그 전에 새촉이 나왔던 애인데 많이 자랐습니다. 요것도 새촉이고, 새촉이 많이 자란 거죠. 두 달 새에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뒤에, 자, 요 뒤에는, 자, 요거는 포트 브라나 뷰티입니다. 포트 브라나 뷰티. 이렇게 놓고 봐야겠네요. 이게 저번에 나왔던 새촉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게 거의 그때 두 달 전에 찍었을 때 한 오 센티미터, 한 요 정도? 손가락 한 두 마디만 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포트 브라나 뷰티. 자, 그리고 요거는 이건 마젠타 프린세스네요. 마젠타 프린세스. 어, 카틀레야 구십구 번 마젠타 프린세스입니다. 얘도 여기 새촉들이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어, 분주를 했던 차이나 드림 두 아이입니다. 음, 좀 분주하고 힘들었는지 옆에 이파리들이 몇 개 떨어졌어요. 얘는 아직 괜찮습니다. 그리고 튼튼하게 잘 자라길 바라봅니다. 이름은 일단 음, 크게 정해지진 않았는데 차이나, 차, 얘는 차이나, 얘는 드림으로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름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또 나중에 일단 이름이 예정은 그런데 또 바뀔 것 같고요. 이렇게 얘네도 계속 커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밑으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얘는 레드참, 얘는 레드참입니다. 레드참. 얘도 요게 지금 새촉, 전에 나왔던 새촉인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여기 보시면 새로 나온 촉이 기존에 있던 벌브보다 커지면 튼튼하게 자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증거입니다. 훨씬 높죠? 이렇게 이렇게 레드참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천사 같은데 천사인 것 같습니다. 어, 천사 맞네요. 천사. 얘도 여기 보시면 얘도 새로 나왔던 촉이고 여기도 이렇게 지금도 여기 새로 나온 촉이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파릇파릇하게 이파리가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일단 뭐 꽃이 좀 있고 또 새로운 촉들이 좀 더 잘 보여야지 좀 재미가 있을 텐데 좀 싱겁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저번에 음, 지주대를 맸던 차이나 드림과 스타루비입니다. 스타루비는 이렇게 꽃봉오리가 생겼습니다.
봉우리가 얘도 보시면 이렇게 꽃봉오리가 생겼습니다. 근데 좀 환경이 여의치 않았는지 꽃봉오리 일단 하나만 보이는 것 같고요. 근데 여기도, 여기도 있습니다. 꽃봉오리. 이렇게 꽃봉오리가 있습니다. 네, 지금 스타루비는 좋은, 세력이 좋은지 이렇게 여기도 새촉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얘는 새촉이 더 많습니다. 지금도 새촉이 올라오고 있고 바글바글하네요. 여기도 새촉이 올라오고 있고, 요것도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도 얘도 새촉이고 얘도 새촉이고 얘도 새촉이고, 얘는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에 지주때 했던 차이나 드림입니다. 차이나 드림 키다리 엄청 큽니다. 이거는 풍성이, 다음에는 예쁨이. 이렇게 키다리 키가 엄청 크죠? 이렇게. 이제 얘네들이 좀 추워져서 이파리도 노래지고 있어요. 이게 좀 온도랑 환경을 좀 잘 맞춰주면 이파리도 덜 떨어지고 이파리가 유지되는 상태로 꽃이 나오는데, 조금 이제 노래진 것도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여기 또 그 전에 있던 애들이 다 노래져서 요건 떼줘야겠네요. 떼주고. 자, 이렇게 이렇게 요 애들 살펴봤고요. 어, 그리고 그 전에 죽엽석곡 해놨던, 아이고, 여기 죽엽석곡 해놨던 판다. 자, 음, 얘도 노란노랗게 이파리가 떨어져 가고 있네요. 이제 꽃필 준비를 이렇게. 요게 지금 예전에 나왔던 긴 새쪽입니다. 요게 조금 했었거든요. 근데 엄청 커졌어요. 이렇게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꽃이 피면 이뻐지길 바라봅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레드돌입니다. 레드돌 예전에 어, 그 선물로 드리는 거 영상 한번 찍고 추가로 하나 더 만든 건데, 요게 그때 만든 거고 다른 걸로 만들어서 선물을 드렸죠. 자, 이게 새초, 이게 저, 처음보다 엄청 많이 자란 거예요. 지금도 얘도 지금 새로 나온 애 거고, 요거도 요 안에도 또 있네요. 새쪽 이렇게 이렇게 어, 안 좋은 환경에서도 애들이 <laughs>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새초. 이렇게 화분대를 장만해 봤고요. 화분대는 요번에 제가 테스트로 한번 이렇게 해봤고요. 음, 지금 급하게 그냥 만들어서 한번 해본다고, 여기 요런 데 보면 여기도 다 이제 마감 처리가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고, 어, 이제 곧 마무리를 해서 이제 판매 방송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도 댓글이나 응원 주시면은 제가 새로운 제품을 준비하는데 어, 많은 힘이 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도 여러 가지로 나올 거고요. 뭐 이 단, 삼 단, 뭐 변형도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로 할 계획입니다. 일단 이렇게 심플한 이 단짜리 빨리 준비해서 판매 방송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이나마 난초를 키우시는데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저도 여러 가지 생각과 아이디어, 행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화분대도 또 쓸지는 몰라요. 여기서 이제 또, 어, 계속 확장되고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모양들, 다양한, 음, 화분대 또 만들 거예요.
자, 이런 난초를 키우시는데 필요한, 어, 이런 화분대나 가구들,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 이제 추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음, 휑하네요. 아직도 더 가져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뭐 이제 시작한 지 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더 발전하는 난집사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아무쪼록 재미없는 영상이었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난집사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